출발하죠.
정화 껴봐야 되나? 정화 껴봐야겠다.
시작.
네, 출발할게요.
네.
아, 오케이.
첫 패턴 보고 버블 드릴게요.
꽝, 꽝.
네. 드릴만 하네.
피적이구만.
1번님 암수.
후방.
저런.
1번 던졌나요?
철방님이 던지셔야 될 듯?
2번 잠깐만 들방님 혹시 던져주시면.
휠체어.
자, 알아서 던질게요.
<laughs> 아, 추방됐구나.
네, 추방됐어.
아, 미안. 예, good.
갑자기 반말을.
<laughs> 아, 급하면 반말할 수도 있지. 안 그래요?
친밀 보스타임 강제적으로.
예. <laughs>
키면
뭐야요?
키면 같은 거 없다.
어, 방법을 쌓여주나?
아, 버려.
좋아요.
됐다.
빠르다.
예, 진짜 빨라요.
노래.
그거 뭐야. 블랙홀 지우는 거, 예, 자기가 혼자 깰 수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유지해 주세요. 첫 번째 거든 두 번째 거든. 예, 나머지 사람들은 그냥 아브를 근처에 있으면 바드들이 힐 드릴 거예요. 서포트, 뭐야. 예, 예. 뭐 알아서 다 할 거임.
네, 확인. 확인, 확인.
<laughs>
아, 개머네. 오갑.
오각형이요, 오각형.
중실 중이야.
예.
네.
응.
내려오면 들방님.
네, 2번 안폭 던져주세요. 내려오면.
네.
각성기 한 번씩 탈게요.
던졌어요.
뭐지?
심포 들어가 있음.
레이저, 레이저. 나아지네요. 죄송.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해줘.
이거 다 지워도 돼요. 호크 들어가요.
네, 좋아요.
잡기.
도화지만 드릴게요.
오케이. 끝.
네.
네, 어서 와요. 그 버블 아꼈다가 이따가 예, meteor 떨어지고 나서
아용.
끝나고,
할게요.
마미손.
끝나고 암수 하시죠.
아, 조심.
벤츠, 벤츠. 오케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봤을 거예요. 예.
중앙에서 스타트 할게요.
하.
뭐 마셨어요?
무어쌍.
어? Korean please?
무어쌍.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1.
1, 2, 3,
2,
3,
4, 5, 6, 7, 8.
4, 5, 6, 7, 8.
12시.
12시 바라봐 주세요.
네.
3님 암수.
아, 씨발, 드론 죽었다. 아,
살아있어요. 저 살아있어요.
아, 스킬이 안 나가요, 지금.
아,
큰 암수.
아, 지랄.
1파 1 한 번만 굴려주세요.
네, 잠깐만요.
어글자 저예요. 두 번.
3번.
3번 확인 던졌어요.
거짓, 거짓.
자,
안 잡혔어요. 뒤에 안전. 네, 11, 12요.
암수 이길게요. 4번.
1추.
2추, 2추, 2추.
확인.
아, 암수 피했어요.
다음 개추.
네, 드리블 할게요.
거짓. 거짓.
거짓.
네.
샨디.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안 함. 4번 암수 피했어요.
아, 11시, 12시.
가운데 조심.
좋아요.
왕.
1,
11시.
11시.
11, 12.
네, 좋아요, 좋아요.
아, 내가 여기 할게요.
네, 제가 할게요.
인식.
1, 뭐야, 왜 맞아.
네, 혹시 모르니까 140줄에서 딜컷 한 번만 하죠.
딜컷 해야 돼요, 이거?
<laughs> 네.
네, 딜컷 해야 돼.
저 이거 미궁 날라갔어요. 저 미궁 날라갔어요.
아, 예, 컷하면 돼요.
커달?
아, 마리린 뭐고.
그러니까 아래 생기면 바로 때릴게요.
잠깐만, 하나 끊어줘.
어, 뭐야, 안 끝났네?
살아남아요. 네, good.
생기면 바로
네, 생겼다.
아니, 이거 생기고 좀 기다려야 돼요. 바로 하면 안 돼요.
아, 그런가요?
예, 바로 하면은
거짓.
네.
meteor 나와요. 조금 기다렸다가
네, 드리블 할 수 있는 거 드리블 할게요.
이거 끝나고
으악, 조심하게.
아.
치시면 될 듯? 이거 끝나고 치시면 돼요. 고.
네.
11, 11, 6입니다, 여러분.
암수 5번 해주시면 돼요, 좀 이따.
네.
1,
11, 11, 6.
11, 6.
6.
아래쪽으로 가주세요.
다 내려와요. 다 내려와요. 다 내려와요.
11 터져요. 11 터져요. 11 터져요.
이거 바로 나와요. 노란 메테오 12시 갈 생각 하세요. 노란색 올라갈 생각, 올라갈 생각.
네네네.
네. 그리고 올라가고 나머지는 아래로 내려갈게요.
올라가시고.
5577이요. 다음 화이팅.
버블 한번 쓸게요.
왜 안 와?
아, 굿.
아이고, 물뱀. 성부 가능?
피죠?
어, 정보 가능.
감사합니다.
꽝꽝 딜타임이에요 이거. <clears throat> 117줄 딜컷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네.
암수 던질게요, 저.
벤치 벤치.
벤치 조심. 벤치 조심.
그러네. 암수 생각도 안 하고 있었네. <laughs>
암수 못 쳐놨어요.
안전하게 빼죠 이거 안전하게.
야, 빨간 거, 예, 예.
예.
오, 어그로 나이스.
오지마.
파티 2번 던졌어요, 암수.
예.
네. 다음 김희웅님. 저거 끝나면, 예.
맞으면 낙사.
훈련.
낙사 조심.
버블 들고는 있는데 쓸데가 없네.
나 변신하고 있었는데 미친 새끼.
잡혔어요. 잡혔어요.
뒤에 터짐, 뒤 터짐, 뒤 터짐.
잡혔어요.
예.
던졌어요.
이거 언제까지죠?
577 보고, 예.
5, 5,
바로 밀면 돼요. 5577 보고 바로.
7,
7,
7. 이거
7, 예, 예.
7.
나머지 밀게요.
예, 나머지 밀면 돼요. 예, 밀면 돼요. 호.
여기 물뱀 많아요?
여기 힐 있어요. 먹을 사람 먹어요, 가서.
한 번 더.
아?
엇가 조심. 엇가 조심.
예, 밀면 돼요. 밀렸어요. 찬미 들어가요 이제. 중맥 끝나고 넘어갈까? 오케이, 끝. 넘어가요.
오. 나 몇 번이었지?
외부 동수 한 번씩만 찍어주세요.
다리 곱삼.
네. 그 자기 자리 구슬리는 사람. 네.
끝나고 팜에 본 다음에 쓸 거죠?
네.
네. 굿, 굿.
갑시다.
아야 정말.
9시에 들어가요.
12시 들어가.
9시 들어가요.
12시 들어가요.
9시 시계 방향으로 갈게요.
12시 시계로.
오케이.
거기 7시 빠꾸.
3시분이 3시에서 시계로 도시고 12시 그대로 도시고 9시 그대로 도시고.
<laughs> 대박님.
그거 드셔야 돼요. 하나만 드셔도 돼요. 하나만 드셔도 돼요.
들어오세요. 네.
7시는 오른쪽.
네.
제가 5시로 갈게요.
자, 이 파티 2번. 예, 예.
카운터, 아, 무력, 무력, 무력.
12시, 12시.
9시 왔어요.
9시 무력.
12시 왔어요.
9시 무력. 오케이.
12시 뭔지 모르죠?
자, 수정올림 12시 그대로 계시고 제가 3시로 갈게요.
네, 저 그대로.
그리고 7시인 사람이 6시로 가서 시계로 돌게요.
네.
네, 저 9시 그대로 볼게요. 이거 카운터.
와, 빠르네.
드세요, 드세요.
예.
감사해요.
네, 슬슬 자리로 가야 돼요.
자, 외부 그냥 자기 자리로 갑시다.
나와요.
예. 자기 자리로 가요.
네.
저희 딜 완전 충분해가지고. 예.
왜 나한테 오냐? 아유,
네, 3시 볼게요.
3시, 3시, 3시,
네, 3시 볼게요. 3시 볼게요.
도와드리러 갈게요.
네.
아유, 아유, 나, 아유, 나 이거
2.
3시, 7시,
죽나?
7시 시계.
7시, 7시.
7시 시계.
카운터 안 돼.
무시 무시.
캄님 어디 있음?
무시 무시.
장판.
살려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감사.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아, 에너지 버튼을 올렸네.
아, 개쫄한. 카운터 되나요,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사람.
가능 될 듯.
내부, 네, 내부 정상이에요.
네, 90줄까지 딜하면 돼요.
암수 던져놨어요.
90줄.
암수 던져놨어요.
90줄까지. 오케이, 오케이.
나오면 3버블.
외부 지금 카운트 되나요?
안 돼요.
아, 카운터 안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안 돼요.
돼요. 카운터 안 돼요.
예. 잠깐만, 제가 배꼽시계 재고 있음.
오케이.
있어봐요.
3버블.
90줄까지 딜. 90줄. 다음 776입니다, 여러분. 776.
네, 776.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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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난 몰라, 그런 거. 마주에서.
어허. 이거 꽝꽝 딜 타임이에요. 휘적이네.
11 11 6인가요?
아, 776.
7, 7.
아, 77.
776.
음.
아, 자꾸 마리는 뭐야?
꽝꽝. 90줄 딜 컷이 90줄.
7, 7,
7, 7,
7, 6.
6.
6.
제가 들어갈게요.
안으로, 안으로.
네, 제가 들어갈게요.
안 잡혔어요.
터져요, 7 터져요, 7 나와.
네, 7 터짐.
오! 그거 써주세요.
네, 아제나 써주세요.
네, 에스더, 에스더.
이거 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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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Good. 아제나.
어제나.
아제나. <laughs> 네.
아래로 내려갈 생각 노란 meteor 내려가야 돼요. 마미손.
6시 노매. 너무 좋아요.
마미손, 마미손.
지금 패턴 너무 좋아요. 아제나 다 맞을 거임.
네,
나머지 위로.
올라가자, 나머지.
위로.
나머지 위로.
예.
진실, 진실이에요, 진실. 거짓. 다음 40줄까지 빡딜 하셔야 돼요, 40줄. 이거 되나?
네.
가능, 가능.
불가능. 바닥,
이거는 바닥 조심.
네.
바닥, 바닥, 바닥.
가능충 누구였어? 오, 저기 어떻게 살았노?
아, 가운데 조금만 와주세요.
<laughs>
이거 드리블 쳐줘.
아.
아, 뭐임?
네네네. 그 수연 들어갔어요?
전부가.
잡기.
네.
앞에 터져요.
암수 던져.
네, 버블 한번 드릴게요. 자, 60줄에 meteor 생각하셔야 됩니다. 60줄 meteor. 조금 이제 모서리 쪽에서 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12시, 3시, 9시 이런데.
진실, 진실 딜 타임이요, 빡딜.
유벤, 유벤.
유변 안 보여. 이제 나와요.
네, 제가 다 끌고 왔어요. 예.
끝나고 카운
예, 됩니다, 됩니다. 이거 됩니다. 예. 그럼 위에 한 개씩, 위에 한 개씩.
11, 12, 12, 1, 3, 3, 3, 3.
12, 1, 3, 하나, 세 개로 가죠. 예, 사, 아, 예, 예.
예.
할 수 있죠. 예, good, 좋아요.
피할게요.
자, 네.
무조건 피할게요. 심포 가능? 아, 수정님 안 계시네.
아, 저 지워졌다.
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는 딜할게요.
또 아파서 딜을 못하겠어요. 어우,
저도요.
안 해도 됨.
너무 아파.
하지 마셈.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천상 쿨임. <laughs> 예.
다음 12, 다음 11, 11이요.
혹시나 안 되실 것 같으면 말씀 주세요. 미리 빼놓게.
오케이.
12시로 와요. 이제
해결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위에 한 개씩. 세 개. 예. 좋아요, 좋아요.
레이저 돌아요.
돌아요. 돌아, 돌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쉴드 있으면 안 뚫림. 괜찮음.
부럽네요.
예. 수연 들어갔어요. 괜찮음.
네. 꽝꽝꽝. 아이, 그거네, 이거. 가까운 데 터집니다.
Oh my god. 죽을 뻔.
40줄 딜컷 생각. 40줄 딜컷 생각.
아, 안 되네.
조심.
바닥, 바닥.
40줄 뒤컷이에요?
예, 예. 11, 12. 저 11가 여기로 갈게요.
네, 네.
예, 나이스, 나이스.
제가 여기 갈게요.
예.
딜컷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러고 그냥 밀죠. 예.
네, 밀어도 됩니다. 노랑 매트 12시.
이제 밀어. 올라갈 생각, 올라갈 생각.
암수 다시 던져놨어요, 암수.
예.
일로 아래로, 아래로.
그 한님 그 아브 옆에 힐 깔아놨어요.
살짝 가운데로 오시죠.
네.
이거 올라가요, 나머지 아래로.
네.
저 암수 다 털었어요.
레이저. 아, 샵, 샵.
<laughs> 님 지금 암수 님만 던지는 것 같은데요?
메테오 한번 주신.
저 던졌어요.
네.
저 던졌어요. 저 던졌어요.
안 잡혔어요.
딜하세요. 마미손.
암수 저게 안 돼서 다 던졌음.
<laughs>
다음 5577이요. 5577, 5577.
그거 안 봄, 그거 안 봄.
혹시 모르니까 말해 놓을게요.
아, 네네네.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아, 넘어갔구나. 오케이, good.
이거 차다.
하나 쓸게요 이거 그냥.
네, 무조건.
아, 씨발 뭐야, 안 차네?
아,
무조건 차요 이거
안 차요.
안 차요.
들어가면.
이래서 5577까지 보긴 했어요. 아, 괜찮아요?
잠깐만 안 차네?
이거 될 것 같은데?
괜찮.
찰 것 같은데?
네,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네, 차면 바로 쓸게요. 바로 쓸게요.
네네네. 찼다.
좋아, 좋아.
굿.
Good. 솔직히 나 이거 없으면 못함.
중.
삼각 개꿀.
아, 좀 어렵게 쳤어요.
봐주세요. <clears throat>
네, 나만 믿으라고. 사각형, 사각형.
930, 930.
930. 어렵네. 조심, 조심.
좀 어려워요.
3까지예요.
수정님 왜 저기 계신?
3까지.
안갈치기 조심.
0.
우와! <laughs> 쫄깃하네.
빡세. 이거 워로드 그래서 괜히 빡센 게 아니야, 이게 지금.
예.
네.
이거 수정님 그 카운터 몇 자리였죠?
안폭 좀요. 안폭 제가 던졌어요.
저 한시요. 저 한시였어요.
안폭.
네.
한시 가주실 분.
아, 자, 그 뜨면은 3시, 6시 이쪽으로 깔게요. 3시, 6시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한시 제가 감, 한시 제가 감,
가운데 빡들.
네.
한시 제가 감.
그 딜타임 희적이에요. 끝냅시다.
아, 추방, 씨.
아, 씨.
3초. 꽝.
자, 이거 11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그냥 깔게요. 파란 메테오. 그렇게 많이 깔 것도 없음.
예, 아래도 깨끗해요.
카운트 됩니다. 네.
샨디 샨디 샨디.
반디.
뭐 없어요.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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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요.
아, 뭐 없음, 뭐 없음. 네.
카운터 쿨이에요. 다음에 나오면. 가까운데 터집니다.
나가야 돼요.
예. 진실.
진실. 나왔어요.
네. 안 터지게끔, 안 터지게끔. 네.
예. 아래도 다 깔끔하긴 한.
둘.
좋아요, 좋아요. 저 아예 그냥 못 꺼내면 구석으로 바뀔게요. Good.
아파, 아파, 아파.
잡기.
네, 마지막 거 하나
잡혔어요, 잡혔어요.
뭐야?
털었어요.
뒤에 터졌어요? 네.
잡히면 말씀 좀 해주세요.
다리우스.
아리오.
다리우스, 다리우스.
아, 힐 부럽다, 씨.
이제 갈 듯.
유벤 유벤 유벤.
진실, 진실.
네, 끌고 갈게요.
저예요, 저예요.
보낼게요, 보낼게요. 힐 차이.
아, 뭐야, 나 아니었어?
저예요.
<laughs>
네.
네.
제가 몇시죠? 7시인가?
제가 한시. 저거 서브 가실 분.
네, 7시 지렁님이에요.
그럼 네, 5시 바드, 5시 바드.
그러면 5시 지정님이고.
아, 예,
스페어
네, 가운데
예.
하나.
나머지 스페어 할게요 그냥.
네, 스페어 그러면 그 스카우터.
흘린 거 이거 말씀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평가 1등 금지하고.
네네네. 네, 다 그냥 딜 중지하고. 예.
네, 나머지는 그냥 가운데서 딜 칠게요 그냥.
지금부터 힐만 굴릴게요.
오케이.
청복 필요하면, 네, 청복
처음에 암수 제가 하나 던질게요.
네, 암수 하나 던져주세요.
필요하면 말씀하시고.
아무나 남으신 분.
꽝 딜타임이네요. 슬슬 나올 듯.
한 번 더.
7시, 5시 2개, 5시 2개.
5시가 두 개.
아, 저 백업 갈게요. 5시 제가. 오, 저 앞에 힐 밴, 힐 밴. 이거 잘하면 나 죽겠는데?
7시 흘려요, 7시 흘려요, 7시 흘려요.
네, 11시 짭 가운데 평타 금지, 가운데 평타 금지.
7시 흘려요.
Good.
이거 시정 써서라도 맞춰요 이거 그냥.
맞췄어요?
맞췄어요? 나 힐 밴 언제 풀려?
Good, 좋아요.
저 살릴게요. 힐 밴 때문에.
아, 조심.
아, 왜 나한테 와? 나 힐 밴이라니까. 어요. 오케이, 풀렸다. 거짓.
거짓. 거짓. 이제 슬슬 메테오.
11시가 두 개.
11시 2개.
11시 두 개, 11시 두
11시
11시 두 개.
개.
백업 갈게요. 제가 갈게요. 백업. 11시 백업.
네.
가운데 평타 금지. 가운데 가만히 있을게요 그냥.
11시 하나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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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가요, 짭 가요.
이거 뭐야? 나 못 봤어.
짭이에요, 저거.
짭이에요, 그거 짭이에요.
예.
괜찮아요.
자, 어디 빈자리 어디에요?
집중할게요. 11시 제가 11시 호크, 11시 호크 가가.
네, 11시 호크가 가고.
나 방금 명 때렸어, 씨. 아, 너무 아파.
그 딜, 딜, 딜. 예.
맞추세요 무조건. 시정 소소라도.
스페어 스카우터 다시 스카우터예요. 스페어.
네.
호크 11시 고정.
어게인. 네, 슬슬 나와요.
네. 수연 넣어놨어요. 네.
안폭 남은 사람들 이따가 던져주세요 이거.
속박 안 걸림.
잡기.
아제나 쓰기 전에 말해주세요, 아제나.
뒤지게 아프네. 카운터 좀.
이거 카운터
카운터.
제가 칠게요. 제가 칠게요.
스페어.
제가 칠게요.
Good.
네, 나와요, 슬슬. 5시 2개.
5시가 2개.
5시 2개.
5시가 2개. 윤택님 5시로.
5시로 가세요.
볼게요.
5시로 가세요. 5시.
다시 볼게요. 가운데 평타 금지.
11시 짭, 11시
가운데 스킨.
7시
짭, 11시 짭.
7시
아, 힐 밴.
짭, 7시 짭.
11시 죽었어요.
7시 짭, 7시 짭, 7시 짭, 7시 짭.
아이, PS.
11시 한번 백업 좀.
자, 그럼 지금 남는 사람 누구죠?
저 갈게요, 11시.
네, 김용님이 11시로.
벤, 아, 그 쉴드 한번 주세요.
이거 한 대 빗나갔어요, 저.
이거 시정 써서라도 맞춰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제나 고차요.
그것도 풀어드렸어요. 예.
아제나 고차요. 진실.
진실.
거짓.
여기.
아제나.
눈뽕 조심.
다 바뀌겠다.
대표 뜨는 거 잘 보셔야 됨. 5시 2개, 5시 2개.
5시.
5시 2개.
예, 5시 짭 풀렸어요.
아 짭.
예.
아, 뭐 하나 못했어요. 죄송.
Good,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님 어디 계셔? 여기 힐 깔게요. 예.
네. 저 아직 포션도 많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자, 이번에 다 성공해야 돼요.
잡기.
맞춰야 돼요.
네, 딜 좀 하셔야 돼요, 지금. 예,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제가 칠게요.
이때 다 몰아야 돼요. 좀 까야 돼.
암수 다 던졌어요.
11시 2개, 11시
11시가
11시 2개.
2개.
2개, 11시가 2개.
저 먼저 할게요, 오른쪽 거.
1시 짭!
한시 가짜, 한시 가짜, 한시 짜.
1시 짭! 1시 짭 조심.
7시 짭.
혹시 짭.
맞췄음.
맞췄다.
한 개만 더 딜, 딜, 딜. 지금 deal. Good, good, good.
Good!
나이스.
먹어요. 구슬 먹고.
이거 리퍼가 먼저 가도 될까요? 아, 딜망님?
네.
그러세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예.
쉬어야 돼.
제가 할까요? 아니, 일단은 이거 저 궁극기 있어가지고 충분함.
자, 일단 딜 밀기. 일단 7시 밀어야 돼요.
안폭 남으신 분 없죠?
예, 저 있음, 저.
다 털었어요.
던져요 그럼.
예, 던졌음. 예.
추방.
해봐.
2추, 2추.
거짓.
보낼 수 있어요. 궁극기 있어가지고.
한 번 더 거짓.
그 잡게 나오면 안 나올게, 안 나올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예.
보냈어요, 보냈어요.
1번 김민님?
네, 먹을게요.
네, 쳐놓을게요.
2번.
먹을게요.
Deal, deal, deal. Nice, good. GG.
어,
그치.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슬아슬했어, 마지막에. 나도 하나 못 쳐가지고.
이악 물고 시정 다 썼음.
슬슬했나요?
맞추는데 씨발.
와우.
원한각에서, 이야, 축하드립니다.